여러분 안녕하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 박효경입니다. 자, 오늘 십오 강에서는 맛을 표현하는 이 형용사 같이 배워볼 거예요. 자, 맛을 표현하는 이 형용사 가장 대표적인 맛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뭐 달다, 쓰다, 짜다, 시다 이런 것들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우리 교재에서는 제일 먼저 달아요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달아요, 달다는 甘い이고요. 달아요는 甘いです 이렇게 됩니다. 자, 문장으로 해서 초콜릿이 달아요 한번 해볼까요? チョコレートが甘いです. チョコレートが甘いです. 자, 초콜릿 발음 좀 다르죠? 장음 어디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요. 초콜릿. 네, 그 다음 맛 표현 맵다 보도록 할게요. 맵다는 辛い예요. 예문을 보시면 와사비가 とても辛いですね. 이런 예문 나와 있죠. 와사비는 고추냉이이죠. 그리고 とても는 매우 라는 뜻의 부사. 辛いですね 라고 해서 맵네요. 이렇게 동의를 구하는 표현으로 끝났어요. 자, 이 辛い라고 하면 그 신라면의 그 신자이기도 한데 한국 사람들은 보통 빨간 고추 계열의 매운맛을 가장 먼저 떠올리긴 하는데 일본 사람들은 그 빨간 고추 계열도 辛い. 이렇게 와사비나 겨자 같은 것도 辛い. 그리고 지방에 따라서 좀 다른데 어, 짠 걸 가지고 辛い라고 얘기하는 지방도 있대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굉장히 자극적인 맛, 요걸 辛い라고 얘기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네, 이어서 쓰다라는 이 형용사 苦い 볼게요. 예문은 커피가 쓰네요. 커피는 コーヒー라고 해요. コーヒー. 장음 둘 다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고요. 일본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커피라고 하면 모음 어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게 코로 들린대요. 그래서 코피라고 드-, 그 사람들이 들어버리는데 이게 코피하면 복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끼리 커피 얘기하고 커피 마시러 가자 이렇게 얘기하다가 일본 친구한테 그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음표가 막 이렇게 머리 위에 막 떠 있어요. 그럴 때는 아, 얘가 지금 요거를 복사로 알아들었구나 하고 다시 코히라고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커피가 쓰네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コーヒーが苦いですね.コーヒーが苦いですね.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짜다. 짜다는 しょっぱい예요. しょっぱい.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일본 음식 중에 제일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거 대표주자 우메보시 있죠? 우메보시는 여기는 매실장아찌라고 해석을 해놨는데 어, 약간 좀 다른 음식이긴 해요. 근데 매실을 가지고 이제 소금에 절여서 만드는 방식 자체는 유사하기 때문에 매실장아찌라고 이렇게 해석을 많이들 하는데, 자, 이 우메보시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게요. 자, 매실장아찌는 짜요. 우메보시와 쇼빠이 데스. 다시 한번 우메보시와 쇼빠이 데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묻고 대답하는 표현 연습해 볼게요. 물어볼 때는 어때요? 도우 데스까? 요거 쓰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이 감은 어때요? 한번 물어볼게요. 감은 카키라고 하고요. 잘 안 익은, 설익은 감은 떫죠. 떫다라는 이 형용사 시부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감은 어때요? 매우 떫어요. この柿はどうですか?とても渋いですね. 엄청 떫으네요. 자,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この柿はどうですか?とても渋いですね. 자, 다음 볼게요. 다음은 여주. 여주는 어, 여러분들 아직 그 나이가 안 되셨나요? 건강에 되게 좋기 때문에 많이 마시긴 하는데 굉장히 쓰죠. 그리고 이 여주를 일본 사람들 중에서 많이 먹는 사람들은 오키나와 사람들이에요. 오키나와 가면 이 고야 가지고, 어, 고야는 여주인데요. 이 여주를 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 요리를 하는데 가서 한번 여러분들도 드셔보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제 햄이나 두부나 이렇게 같이 여주랑 볶아서 먹는 건데 이게 굉장히 좋은 술안주예요. 자, 여주, 고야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 여주는 어때요? 엄청 쓰네요. 이 문장. 자, このゴーヤはどうですか?とても苦いですね. 다시 한번 このゴーヤはどうですか?とても苦いですね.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귤 가지고 해볼게요. 귤은 시다가 나오겠죠? 귤은 미깡이고요. 시다는 스빠이예요. 스빠이. 자, 대화 만들어 보죠. 이 귤은 어때요? 매우 시네요. このみかんはどうですか?とても酸っぱいですね. 다시 한번 このみかんはどうですか?とても酸っぱいですね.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酸っぱい라는 것은 스라고 하는 명사에서 왔어요. 그럼 이 스는 뭘까요?
식초예요, 식초. 그리고 보통은 이 스 앞에 오를 붙여서 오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요. 스, 오스, 거기서 나온 형용사 酸っぱい 같이 외워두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로 넘어갈 텐데요. 마무리에서는 맛을 나타내는 이 형용사 한번 쭉 정리를 해볼게요. 뒤에 です 붙여서요. 달아요, 甘いです. 자, 다음에 매워요, 辛いです. 다음 써요, 苦いです. 다음 짜요, しょっぱいです. 다음 떫어요, 渋いです. 자, 마지막으로 에, 셔요 한번 해볼까요? 酸っぱいです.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음식 있죠? 음식을 묘사를 하면서 어떤 맛인지 이런 이 형용사들을 넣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오 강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십육 강에서 뵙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